제37장.
이로 말미암아 내 마음이 떨며 그 자리에서 흔들렸도다. 하나님의 음성 곧 그의 입에서 나오는 소리를 똑똑히 들으라. 그 소리를 천하에 펼치시며 번갯불을 땅끝까지 이르게 하시고 그 후에 음성을 발하시며 그의 위엄찬 소리로 천둥을 치시며 그 음성이 들릴 때에 번개를 멈추게 아니하시느니라. 하나님은 놀라운 음성을 내시며 우리가 헤아릴 수 없는 큰 일을 행하시느니라. 눈을 명하여 땅에 내리라 하시며 적은 비와 큰 비도 내리게 명하시느니라. 그가 모든 사람의 손에 표를 주시어 모든 사람이 그가 지으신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나 짐승들은 땅속에 들어가 그 처소에 머무느니라. 폭풍우는 그 밀실에서 나오고 추위는 북풍을 타고 오느니라. 하나님의 입김이 얼음을 얼게 하고 물의 너비를 줄어들게 하느니라. 또한 그는 구름의 습기를 실으시고 그의 번개로 구름을 흩어지게 하시느니라. 그는 감싸고 도시며 그들의 할 일을 조종하시느니라. 그는 땅과 육지 표면에 있는 모든 자들에게 명령하시느니라. 혹은 징계를 위하여, 혹은 땅을 위하여, 혹은 긍휼을 위하여 그가 이런 일을 생기게 하시느니라. 욥이여, 이것을 듣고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오묘한 일을 깨달으라. 하나님이 이런 것들에게 명령하셔서 그 구름의 번개로 번쩍거리게 하시는 것을 그대가 아느냐? 그대는 겹겹이 쌓인 구름과 완전한 지식의 경이로움을 아느냐? 땅이 고요할 때 남풍으로 말미암아 그대의 의복이 따뜻한 까닭을 그대가 아느냐? 그대는 그를 도와 구름장들을 두들겨 넓게 만들어 녹여 부어 만든 거울같이 단단하게 할 수 있겠느냐? 우리가 그에게 할 말을 그대는 우리에게 가르치라. 우리는 아둔하여 아뢰지 못하겠노라. 내가 말하고 싶은 것을 어찌 그에게 고할 수 있으랴? 삼켜지기를 바랄 자가 어디 있으랴? 그런즉 바람이 불어 하늘이 말끔하게 되었을 때 그 밝은 빛을 아무도 볼 수 없느니라. 북쪽에서는 황금 같은 빛이 나오고 하나님께는 두려운 위엄이 있느니라. 전능자를 우리가 찾을 수 없나니 그는 권능이 지극히 크사 정의나 무한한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심이니라.
그러므로 사람들은 그를 경외하고 그는 스스로 지혜롭다 하는 모든 자를 무시하시느니라.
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큰숲교회 가족 여러분. 4월 23일 화요일 큰숲 매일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욥기 37장 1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은 자연을 관장하시는 하나님, 그 모든 대기 현상이라고 하죠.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번개, 천둥, 천둥과 같은 음성, 적은 비와 큰 비, 또 폭풍, 그 다음에 북풍, 추위를 타고 오는 북풍, 얼음, 물의 넓이, 구름의 습기, 번개로 구름을 흩어지게 하시고 또 모든 것을 조정하시고 지금 이런 등등등 자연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자연 현상을 명령하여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에 대하여 엘리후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자연을 보면 하나님을 느낄 수 있죠. 제가 보았던 자연 중에 가장 최고의 자연은 몽골과 또 태국에서의 자연이었습니다. 그 구름 한 점 없는 날에 그 바다와 산과 이 모든 자연들의 배치, 그것이 주는 어떤 오묘함, 자연이 주는 그 위대함이라는 것이 모두가 자연을 보고 느끼는 그 따뜻한 감정이랄까요. 신묘막측함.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의 오묘한 일이라고 했는데 그 오묘함이 바로 자연을 통해 하나님이 계시하고 있는 것이죠. 한 가지 특이한 것은 오늘 본문 7절 말씀에 그가 모든 사람의 손에 표를 주시어 모든 사람이 그가 지으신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사람을 보면 하나님이 사람을 지었다고 알게 할 수 있는 표가 있다 합니다. 그것이 뭔지는 저희도 잘 모르겠지만 그렇습니다. 사람을 보면 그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은 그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를 통하여 드러내게 될 때에 아, 창조주가 하나님이시구나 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오늘 본문의 핵심은 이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잘 읽어보셔야 될 것이 이것은 여전히 엘리후가 욥에게 자신의 의견을 강화하기 위해서, 자신의 의견을 맞다고 주장하기 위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라고 항상 생각해 두셔야 합니다.
14절부터 20절까지는 그래서 이 엘리후가 욥을 비꼬는 장면입니다. 특별히 19절 20절 말씀인데요. 우리가 그에게 할 말을 그대는 우리에게 가르치라. 우리는 아둔하여 아뢰지 못하겠노라. 내가 말하고 싶은 것을 어찌 그에게 고할 수 있으랴. 삼켜지기를 바랄 자가 어디 있으랴. 이렇게 자연을 만드시고 이렇게 위대하신 오묘한 일을 하신 하나님께 할 말이 있냐. 네가 우리에게 좀 가르쳐주라. 어떤 말을 해야 될지. 내가 그에게 말하고 싶은 것을 말하면 나는 삼켜지게 될 거다. 라는 표현이 뭡니까? 지금 네가 하나님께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것은 너는 삼켜질 것이다 라는 것을 은근히 비난하고 비판하고 있는 장면이죠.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엘리후는 이 자연에 계신 하나님은 알았지만 인간과 친밀하신 하나님은 몰랐습니다. 이 자연을 보면서 이 천둥과 번개와 구름과 늦은 비와 큰 비와 작은 비와 그 다음에 남풍과 북풍과 모든 기온을 조절하시고 땅의 육지 표면에 있는 모든 자에게 명령하시는 하나님, 이거 분명히 하나님이 하시는 일 맞습니다. 이 하나님은 알았지만 사람과 깊게 관계하시는 하나님, 욥을 바라보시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 욥을 바라보시면서 응원하시는 그 하나님, 고통 가운데 함께 걸어주시는 그 하나님은 몰랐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한 가지 저의 경험이 떠올라서 그것을 나누고 함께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어떤 집회에 참석하였습니다. 그 집회에 성령님의 임재가 매우 강력하였고 저도 땅에 엎드린 채로 눈물을 흘리면서 성령님과의 좋은 시간, 하나님과의 좋은 시간, 그런 시간들이 있지 않습니까? 뭔가 은혜 받는 때, 또 뭔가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게 너무 잘 느껴지고 또 기도를 하는데 기도가 술술 잘 되고 하늘이 뚫리는 것 같은 그때에 갑자기 어떤 목사님이 이 마이크를 들고 오셔서 모든 분위기를 다 바꾸어 버리시는 겁니다. 뭐 즐거운 노래, 또 즐거운 찬양 그런 거 부르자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그 제 마음이 너무나 어려웠습니다. 나의 임재를 뭔가 강제로 뺏어가는 것 같은, 정말 좋은 시간이었는데 그 좋은 시간을 딱 강제로 멈추게 하는 것 같은. 그래서 꿍해져서 한쪽 구석에 있는데 또 제 멘토 중 한 분이 오셔서 이렇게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저 사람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다. 저 사람은 저 사람의 방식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다. 그러니 너의 방식과 맞지 않는다고 하여서 판단과 비난을 멈추어라. 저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방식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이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지를 보아라 라고 이야기하였을 때에 제 마음에 또 큰 깨달음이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아는 방식으로 하나님을 알기를 즐겨합니다. 그래서 은근히 비난하고 비난하고 정죄하는, 어떤 사람이 이런 일이 있었을 때 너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된다. 이거 하나님 아니다. 이거 하나님 이렇게, 이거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것이 그 예시 아닙니까? 이 자녀 세대가 아비 세대, 엘리후가 욥을 바라보면서 그 하나님 아닙니다. 너무 고리타분합니다. 회개하세요 라고 얘기하는 수준을 넘어서 판단과 내가 아는 하나님으로, 이 다음 세대가 알았던 이 하나님으로 이 아비 세대를 비난하고 재단하고 정죄하고 있는 장면이 오늘의 장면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다 알 수 없습니다. 유한한 인간이 무한하신 하나님을 다 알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것은 우리가 가족됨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오늘 엘리후와 욥의 관계에서 야, 그러냐, 이 자연 가운데 하나님을 네가 느꼈느냐, 이 자연 가운데 하나님의 오묘한 일을 하심을 느꼈느냐, 너무나 잘됐다. 나도 그 하나님을 배우고 싶다. 그러면 엘리후는 욥에게 그렇습니까? 욥 아버님, 이 고난 중에도 하나님이 걸어 계시는, 이 고난 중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무엇을 잘못하지 않으셨는데도 고난이 있을 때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이 고난 중에 억울한 중에 느껴지는 그 하나님, 그 인간과 친밀하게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나도 느끼고 싶습니다 라고 서로 간증을 할 때에 서로의 간증 중에 누가 더 위대하냐, 어떤 하나님이 맞냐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나도 그 하나님 만나고 싶다 라는 겸손한 마음으로 서로가 서로의 하나님을 존중하며 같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확인하며 서로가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는지를 확인할 때에 더욱 가족되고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우리가 하나 될 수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그래서 오늘의 여러분의 하나님을 먼저 찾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큰숲 가족에게 경험되고 있는 수많은 하나님을 여러분 찾아가서 듣고 교제하고 서로 나누어질 때에, 그때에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지경이 더 넓어지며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더 넓어지며 하나님을 더 사랑할 수 있게 되리라 저는 믿습니다. 오늘도 이 화요일도 오늘의 하나님을 만나시고 그 오늘의 하나님을 나누어질 수 있는 그러한 큰숲교회 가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하나님이 하나님 되신 것과 하나님이 여러 모양과 말씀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는 것과 나타나신다는 것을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가 아는 하나님, 내가 만나는 하나님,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만났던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하나님도 나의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의 방식과 나의 표현 방법이 다르다고 해서 다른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폄훼하거나 비난하거나 재단하거나 정죄하지 않도록 주님 우리에게 겸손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철이 철을 서로 날카롭게 하는 것처럼 우리의 간증과 간증이 서로의 하나님을 더욱더 확장시켜 우리가 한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노라 확인할 뿐만 아니라 서로의 하나님을 더욱더 존중하며 사랑할 수 있는 그러한 우리 큰숲교회 가족 한 명 한 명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화요일 오늘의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고 이 하나님을 더 전하고 나누고 교제하고 간증할 때에 우리에게 더 깊은 사랑으로 찾아와 주셔서 우리가 그 사랑으로 하나님을 더 사랑할 수 있도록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